승희야, 우리 같이 캠핑 온 건 처음이다. 오늘 재밌게 놀자.
알았어, 오빠.
야. 어, 근지야.
태백아 왔어.
왔어, 왔어, 왔어.
예.
설아 씨 오랜만이에요.
오랜만이에요. 승희 씨 오랜만이에요.
<laughs> 설아 추워?
아, 근데 좀 춥다.
내 그럴 줄 알고 핫팩 준비했지.
아, 고마워.
짜잔.
아, 근지 오빠 완전 자상하다, 그치?
야, 니네 아주 환상의 커플이다.
야, 너희야말로 찰떡궁합이다, 야.
오빠, 오랜만에 바람 쐬니까 진짜 좋다. 진짜 좋죠?
좋은데 영종도 캠핑장 가봤어요?
아니요.
거기 바닷가가 쫙 펼쳐지는 게 대박이에요, 대박.
진짜요? 다음에 같이 가요.
같이 가! 넷이 같이 가자.
그래,
넷이.
다 같이 가야지, 아, 그 출출한데 뭐 밥부터 먹을까?
다 같이, 그렇지. 그럼 나 짐 챙길게.
오케이.
오빠, 나 쌀 씻을게.
쌀 씻고.
아, 오빠랑 저랑 장 봐왔거든요.
그래요.
잠시만요.
주세요, 주세요. 어휴, 뭐 이렇게 많이 샀어요? 어휴, 무겁겠다.
아니, 이게 이것저것 사오느라고.
주세요,
잠깐만요. 아, 잠깐만. 손가락, 손가락.
아, 주세요,
손가락.
뭐라고 제발 말 좀
내 말 잘 들어. 우리 100일 날 오빠가 우리 집에 보냈던 게 꽃바구니야, 사타구니야? 하나, 둘, 셋.
꽃바구니! 와, 진짜 어려운데.
진짜 잘 맞아.
난 소라 100일날 사타구니. 어? 아니 꽃바구니 선물했지.
아, 맞다. 꽃바구니 선물했지, 맞아.
야, 우리 엄마가 캠핑한다고 김치 사줬거든?
진짜요?
진짜 맛있어.
맛있겠다. 나 먹어볼래.
이거 맛있어. 먹을래 이거?
맛있다.
맛있지, 맛있지.
저도요, 저도요.
여기, 여기. 아유, 묻었다.
뭐라고 제발 말 좀
아니야.
자, 숯불 넣어달라고 하셨죠?
조심, 조심.
네, 숯불 여기 있습니다.
고기,
뜨거워, 뜨거워, 조심해, 조심해.
아, 이제 고기 구워 먹으면 되겠다.
자, 아, 이런 데 와서는 그냥 남자가 요리를 싹 해줘야 우리 여자친구한테도 점수 따고 하는 거야.
네?
어? <laughs>
이렇게 커플이네요.
오, 이게 무슨 일이래? 죄송합니다.
얼른 고기 구워 먹어요.
고기 먹자, 고기 먹자.
고기 있어, 이거.
근데 이거 불이 너무 약한데?
약해?
아, 그러게.
내가 불게 그러면 여기서.
좀 불어봐. 아, 좀 더 불어야 될 것 같은데? 붙는다, 붙는다.
붙는다.
붙는다. 이제 붙는다.
붙었다. 야, 김승현, 너 내가 한 말 잘 들어. 네가 전부터 키우고 싶었던 게 애완견이야, 50견이야? 하나, 둘, 셋, 애완견! 와, 진짜 어려운데.
진짜 잘 맞아.
야, 대박이다. 우리 소라한테 난 50견 선물해줬는데.
예, 아직도 어깨가 결려요. 예, 예.
아, 뭐야? 비 온다. 야, 빨리 짐 챙겨, 짐 챙겨.
어떡해. 저거 젖으면 안 되는데. 아, 진짜. 갑자기 비가 오고 난리야. 짜증나게.
그러게.
와!